나를 변화시키는 열 가지 방법. 버리는 일부터 시작하라. 쓸데없는 것은 소유하지 않는 일. 바로 이것을 습관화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진다. 그저 시간 때우기식으로 만났던 인간관계도 산뜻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다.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라. 쓸데없는 잡담이나 나누면서 시간을 죽이는 것보다 책을 읽는 편이 훨씬 생산적인 일이다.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부터 하라. 행복의 기준은 자신이 만들어라. 평범하긴 하지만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건강이다. 지금 당장 건강을 행복의 기준으로 삼고 건강관리에 시간을 투자한다. 건강한 몸 안에서 자라게 될 무한한 가능성을 떠올린다면 행복도 그리 멀게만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계획보다 오십 퍼센트 여유 시간을 잡아라. 하루 활동하는 시간 중에는 일의 능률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 있게 마련이다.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을 찾아내 그 시간 내에 하루 처리할 업무의 대부분을 해결하라. 지금 해야 할 일을 뒤로 미루는 일은 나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커다란 해를 입힐 수 있다. 단순하게 생각하라. 무슨 일이든 단순하게 생각하면 중요한 부분에 자신의 능력을 집중시킬 수 있다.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어떻게 쉽게 생각할지 방법을 궁리하면 어느 순간 집안 사정처럼 환히 꿰뚫어 보게 될 것이다. 쉽게 그리고 즐겁게 일하라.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곧장 행동을 옮겨라. 아주 작은 일에도 스스로 대견해할 수 있으면 되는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즐겁게 그리고 자발적으로 일에 뛰어든다. 지금이라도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을 궁리해보자. 나만의 능력을 찾아라. 능력은 누구에게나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것이라도 스스로 자랑할 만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바로 나만의 능력이다. 능력은 단시간에 생기는 게 아니다. 바로 그 점이 도전하는 사람이나 그것을 가진 모두에게 자신감과 긍지를 갖게 된다. 목표는 구체적으로 숫자화시켜라. 목표는 나는 할 수 있다. 나에게는 그럴 만한 힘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세우는 게 효과적이다.
이왕이면 목표를 숫자화시키고 구체적이고 객관적으로 결과를 판단할 수 있도록 한다. 일 퍼센트 정도라면 누구나 쉽게 도전할 만한 수치다. 일단 일 퍼센트를 달성한 다음 자신감이 생기면 수치를 얼마든지 높일 수 있다. 매일 일 퍼센트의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한다면 한 달, 아니 일 년 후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다. 일을 인생의 수단으로 삼아라. 일은 인생의 수단일 뿐 결코 목적이 될 수 없다. 언제든지 회사를 박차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웬만한 일은 대수롭지 않아야 할 만한 배짱이 생기지 않겠는가. 가치 있는 자리는 쉽게 얻어지지 않는 법이다. 자신감과 노력이 뒤따르는 그 정도의 배짱은 일상의 여유를 선물해 줄 것이다. 한 가지 일에만 집착하지 마라. 한 가지 일에만 너무 집착하지 않도록 하라. 단지 하고 싶다는 이유로 자신을 몰아치는 동안 내 안에 잠자고 있는 진정한 재능이 그대로 잠들어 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나를 변화시키는 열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감동그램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보세요. 감사합니다.